구성도 그렇고 태생도 그렇고 역해야. 이런 항해사들은 뭐다? 99% 확률로 수영복을 <laughs> 팝니다. 수영복을 판다는 건 뭐다? 니타는 무료 항해사가 아니다. 여러분들이 돈 주고 사야 되는 항해사다. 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대항해시대 크리에이터 강카스톨입니다. 일단 오늘은 7월 31일 정기점검 내용 안내가 나와가지고 좀 방송을 키게 됐고요. 지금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2주년과 관련된 그런 기대가 많은데 그 기대에는 부응하지 않는 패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애매한 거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아마 3주 뒤에 2주년 이벤트를 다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런 식의 이런 패치 노트가 오늘 발표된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입니다. 네, 허가장의 주의 이런 연대기가 추가됐습니다. 다 남캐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스킵하도록 할게요. 전투 항해사들에 대한 spec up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허가장의 주인이라는 연대기 한번 주목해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 표토르 1세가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. 원래 이거는 제독으로 나올 예정이었는데 제독으로 안 나오고 항해사로 나온다고 합니다. 스펙이 어떨지 일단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직업이 차르예요. 네, 차르라는 직업을 특별하게 가지고 있고, 근데 이게 좀 의문이긴 해요. 획득 정보가 상품을 통해 획득 가능. 자, 여기서 문제. 표토르 1세는 레드젭으로 나올까요? 과금과 무과금의 차이를 낼 수 있는 금액권으로 나올까요? 이거는 아마 패치가 되고 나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회식 항구는 좀 많아요. 많고 아무래도 또 새로운 직업을 입력하다 보니까 좀 새로운 스킬들이 많습니다. 퍼센트 공방 증가, 그리고 치명타 발생 증폭이라든지 추가 피해가 있고, 인물효과도 좀 볼게요. 인물효과 같은 경우에는 방어 무시 포격, 포격 시 추가 고정 피해, 이것 빼고는 뭐 활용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. 광역 포격 싸움 유발 2레벨이 있는데 뭐 광역 포격 뭐 10레벨 뭐 맞춰가지고 그런 게 있나요? 몰라가지고 혹시 뭐 있으시면 제보 부탁드리고요. 자, 두 번째로 예카테리나 2세입니다. 그냥 고용하시죠. 스킬 안 봐도 될 것 같아. 일단 모험항해사입니다. 루스 5레벨이고요. 특기는 아쉬워요. 척후법. 아, 그리고 이 항해사도 상품을 통해서 획득 가능하답니다. 어떻게 나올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, 스킬은 능숙한 돛조종 90레벨, 뛰어난 협상, 긴축배그리 2레벨, 요거 빼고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자, 그 다음입니다. 소피아 알렉세예 분하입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상품이 아니에요. 무료로 고용할 수 있는 항해사인 것 같고요. S급입니다. 똑같이 S급이네요. 이분도. 모험이고 상담사, 보급법이 boosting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루스의 황야라 해가지고 물물교환 시 교역품 소모량이 0.2% 감소합니다. 좀 애개개긴 한데 그래도 약간 물물교환에 환장하신 분들은 뭐 어떻게든 뭐 섞어가지고 활용하시겠죠. 태생효과랑 보급법, 상담사, S급 요거 빼고는 진짜 잘 모르겠어요. 자, 그 다음입니다. 종업원이 추가가 됐는데요. 이번에 종업원 항해사는 좀 인기가 많은 항해사였던 니타입니다. 전투 항해사고요. 백병대 백병술 S급인데 역해다. 인기가 엄청나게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죠.
이것만 보더라도 이거 좀 큰일 날 사람인데라는 생각이 들죠. 거기다가 강력한 복수자 추가 백공이 1% 증가합니다. 도대체 어떤 애길래 이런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의 팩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직업 효과는 뭐 여러분 다 아실 거니까 생각하고, 여기서 이제 유효한 거는 백병 공격력 증가라든지 뭐 추가 피해 정도 되겠죠. 직업 효과는. 임무 효과 같은 경우에는 기회 포착, 방어 무시 백병이 될 것 같은데, 잠깐 백병시 추가 백병도 있고요. 기회 포착을 스킬을 버리는 대신에 백병시 추가 백병을 쓸 수 있겠죠. 왜냐면 이거 두 개는 서로 중첩이 안 되니까요. 둘 중 하나 선택하라고 이렇게 배치를 해주신 것 같은데, 핵심은 이건 것 같아요. 이게 전투 항해사인데 전투에 잘 쓰이는 기회 포착이 붙어있다. 물론 기회 포착 전투 항해사에 많이 붙어있긴 해요. 붙어있긴 한데 대부분 90레벨에 있는 친구들이 많고, 그리고 이 기회 포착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저레벨 때 붙어있으면 30레벨 때 붙어있는 경우가 많은데, 이 친구는 70레벨 때 정도에 이제 전투 항해사임에도 이렇게 붙어있는 거 보니까 활용도가 상당히 높아 보이죠. 이거는 뭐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반대로 이제 코르넬리아나 항해사도 이제 추가가 되는데요. 무료 항해사랑 차이점이 바로 보이죠. 여기 보시면은 태생 효과가 0.3%예요. 아까 뭐였어요? 니타는 1%였죠. 일단 여기서부터 달라집니다. 뭐 그런 거랑 별개로 일단은 뭐 S급 전투 항해사가 나온 거니까 한번 스펙을 간략하게 보자면은 귀금속 판매 할증, 뭐 할증류가 두 개 있다. 애정이 없으면은 키우기 쉽지 않은 항해사일 것 같기도 하네요. 애정이 있으신 분들은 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물론 뭐 할증이 이렇게 잘 붙었다는 것 자체가 되게 특이한 친구긴 한데, 할증을 채우기보다는 당장 협상 전략이라든지 뭐 그런 거 채우기 바쁘셔가지고 이거 눈이 가실지 모르겠네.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 이번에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새로 나온 컨텐츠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인양입니다. 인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엄청나게 딥하게 얘기를 했어요. 이거 인양 궁금한 사람들은 제가 영상 <laughs> 만들고 있으니까 그냥 그거 보고 오면 돼요. 달라진 게 1도 없어. 대항해시대 오리진 그 미리 보기라고 제가 영상 올린 거 있거든요. 그냥 그거 보시면 됩니다.